오늘은 묵은지 넣고 닭볶음탕을 할 거예요. 닭 같은 경우야 뭐 일부러 사셔서 손질하실 생각하지 마시고요. 저렇게 해서 손질된 거 사시면 됩니다. 이제 문제는 뭐냐면 저는 허벅지나 갈비 쪽에 내장들, 핏덩어리 응고진 것들, 뼛가루 같은 게 조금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. 가게에서 손질된 닭을 하면 절단해 줄 때 뭐 조금 이물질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저런 내장들, 핏기가 있는 것들, 핏기 뭐 이런 것들, 이물질들 물로 깨끗하게 손질해 주셔야 됩니다. 깨끗하게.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묵은지 볶음탕이니까 묵은지가 들어가, 들어가야 되는데, 어, 집에 마땅히 뭐 넣을 뭐 묵은지가 없었어요. 그래서 그냥 시판용으로 했어요. 욕 아닙니다. 이거 시판, 시판용, 시판용 욕 아닙니다. 이거 집에 묵은지 있으신 분들은 그냥 집에 있는 묵은지 쓰시면 되고요. 감자는 좀 큼직큼직한 게 더 맛도 있고 보기도 좋아요. 그리고 너무 오래 끓이다 보면은 저거 다 물러지면은 뭐 먹을 것도 없어. 막 국물에 밥 비벼 먹을 건 아니, 물론 맛은 있지만 그래도 좀 큼직큼직하게 밥 비벼 먹어도 그래도 큼직큼직하게 할 겁니다. 고구마 역시 조금 큼직큼직하게 준비해 주시고요. 당근 역시 큼직큼직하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양파는 아싸리 다 믹서로 아주 곱게 갈아버릴 거거든요. 아주 곱게. 그렇기 때문에 뭐 크기, 뭐야, 크기나 모양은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. 믹서로 잘 안 갈리실 경우에는 물을 살짝만 넣으셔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표고버섯은 조금 도톰하게, 표고버섯은 처음부터 넣고 같이 끓일 게 아니기 때문에 막 그렇게 큼직큼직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. 조금만 도톰하게 그냥 썰어 주시면 됩니다. 대파 한번 이렇게 두드려 주고, 자, 삼 센티미터 정도 크기입니다. 삼 센티미터 정도. 삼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시고, 자, 하나는 기름을, 하나는 물을 준비했고요. 끓는 물은 아까 씻은 대파, 아유, 죄송합니다. 아까 씻은 닭을 한번 데실 거거든요. 한 오 분 정도만. 그래서 미리 조금 시간 단축을 위해서 올려둔 거고, 옆에는 이제 식용유에다가 대파를 볶아주세요. 저는 성격이 급해가지고 그냥 바로 넣은 거고, 그러니까 끓는 물에서 오 분, 끓는 물에서 오 분입니다. 대파가 달달달 볶아지면 다진 마늘도 넣고 같이 달달달 볶아줍니다. 그리고 이때 고춧가루를 세 개 넣을 건데, 이때부터 잘 탑니다. 고춧가루가 잘 타기 때문에 불을 약불로 해주세요. 약불. 그리고 기름도 식용유도 살짝만 추가해 주시고 들들들 볶아줍니다. 이렇게 조금 들들들 볶아줘야 고춧가루에 조금 텁텁한 맛이 조금 다운됩니다. 묵은지 넣었고요. 잘 타지 않도록 잘 볶아주세요. 간장, 저는 양조간장 넣었고요.
열 개 넣었어요. 그리고 당근, 감자, 고구마 넣어주시고 물은 일 리터가 들어갑니다. 양파 간 것이고요. 이제 들어간 게 뭐냐면 간을 해야겠죠? 자, 고추장 네 개 넣었고요. 굴소스 하나 넣었고요. 그리고 다진 마늘 이때 한 번 더 넣을 거예요. 치킨 스톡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넣을 거고요. 이제 후추를 조금 넣을 건데 후추는 취향입니다. 좋으신 분들은 좀 많이 넣으셔도 되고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배제하셔도 됩니다. 뭐 분말 쓰셔도 되고 뭐 그라인더로 입자 있는 거 후추 쓰셔도 되고요. 후추는 취향입니다. 그래서 저는 좀 많이 넣었고요. 이때 중불로 이십 분 정도 끓여주시면 저렇게 되거든요. 그럼 이때 맛술, 물엿 각각 백오십 밀리리터씩 넣어주십니다. 이 상태에서 저 닭고기 있죠? 아까 깨끗하게 씻은, 그리고 깨끗하게 씻은 닭을 오 분간 데친, 끓는 물에서 오 분간 데친 닭을 지금 넣어줍니다. 왜냐하면 피나 뭐 이런 거에서 잡내가 많이 나와요. 그러니까 기름 껍데기에서도 깨끗하게 씻고 데쳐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, 이제 닭이 좀 국물에 좀 잘 배일 수 있게 안에 있는 김치나 뭐 감자, 고구마 이런 거 좀 위로 올려주시고 닭을 조금 내려주시고, 자 그리고 뚜껑도 내려주시고 라임 모졌죠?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약불, 중약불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간 끓이면 이제 이 상태가 됩니다. 사실 이 상태가 이제 거의 완성 단계고요. 이 상태에서 이제 표고버섯 마지막에 넣고 이 상태에서 뚜껑을 닫아, 닫아주시고 마지막 오 분. 자, 제 손 보이시죠? 오 분 가리키는 겁니다. 오 분 동안 약불로 끓여주시면 완성입니다. 자, 볼까요? 이렇게 나왔거든요. 저번에 사둔 뚝배기 그릇이 있어서 뚝배기 한번 담아봤고요. 앞으로 한 개인가 두 개 더 올릴 게 지금 찍어놓은 게 있는데 거기에도 아마 뚝배기에다 올릴 것 같은데, 뚝배기가 보니까 좋네. 역시 Made in Korea 만세.